3분이면 끝나는 캐시백 체크카드 웹에서 신청하기. 지금 알려드립니다. 먼저 애터미 사이트에 접속하고 로그인 해주세요. 애니플러스 카드 신청 배너 하단 애터미 애니플러스 카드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상세 페이지에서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중 체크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드디어 카드 신청이 시작됩니다. 신청 페이지가 실행되면 애터미 회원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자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본인 인증 방법 중 가장 간편한 휴대폰 인증을 합니다. 휴대폰 인증이 완료되면 신청서 작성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신청서 작성 화면에 신청자 기본 정보를 입력할 차례입니다. 본인의 기본 정보를 하나씩 입력해줍니다. 주소도 검색 후에 입력해줍니다. 이어서 소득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체크카드에 자동이체 결제은행, 결제 계좌 등을 입력해줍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인에게 필요한 부가 서비스를 선택하고 다음 페이지에서 약관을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신청서에 빠진 부분이 없는지 체크한 뒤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카드 신청 끝! 어때요? 생각보다 간편한 캐시백 체크카드 신청 방법. 애터미 회원이라면 꼭 필요한 애니플러스 카드. 지금 바로 발급받고 애터미 회원에게 드리는 혜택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애터미 애니카드 신청 하우티였습니다.